그럼 교재 259쪽 됩니다. 그치? 우리 지금 등비수열 합을 하고 있어. 자, 등비수열 합 공식 기억나요?
네.
등비수열 합 SN은 어떻게 하더라? 1 빼기 공비분의 첫째 항 괄호하고 1 빼기 공비의 몇 승? N승. 자, 이게 조심해야 될 부분은 이 n이 더하는 마지막 항이라는 뜻이 아니고요. 더하는 항의 개수야. 내가 더하려는 항이 전체 몇 개인지를 여기다 올려주셔야 된다고요. 됐어? 그럼 1항부터 n항까지면 당연히 n개겠지. 근데 나중에 시그마 보면 꼭 1항부터 더하는 게 아닌 데도 나온단 말이야. 그럼 그때는 무조건 n 쓰면 안 된다는 뜻이야. 항의 개수라는 거 기억하시고요. 만약에 공비가 1보다 작으면 이렇게 생각하는 게 더 편하겠죠. 얘가 양수가 될 테니까. 1에서 1보다 작은 걸 빼야 되니까. 공비가 1보다 클 때는 순서 바꿔도 됩니다. R 빼기 1분의 첫째 항. 그럼 분자도 순서를 바꿔야겠죠? 이렇게. 상황에 맞게끔 맞는 공식. 뭐 이런 거 쓰면 상관없긴 해. 근데 우리가 계산 과정에서 마이너스가 튀어나오면 불편하잖아. 그래서 공비가 1보다 클 때는 보통 R 빼기 1분의 첫째 항 R의 n승 빼기 1로 쓰고요. 공비가 1보다 작을 때는 이렇게 쓰는 경향이 있습니다. 꼭 그렇게 필수는 아니야. 자, 그렇게 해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유형 101번처럼 등비수열 합을 직접 공식을 대입해서 구해봤었어. 기억나? 자, 수열 합은 공식 까먹으면 아무것도 못해. 뭔가 이게 유도해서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. 공식 외워야 되겠지? 자, 102번 보시면 등차 수열과 다르게 등비수열은 지수에 n이 올라가 있기 때문에 식을 다루기가 조금 버겁다라고 했어. 버겁다고. 자, 첫째 항부터 10항까지 합이 10이다. 뭐라 쓸 거야? 1항부터 10항까지 합을 우리가 S10이라 쓰겠죠. 얘가 10이야. 그 다음에 첫째 항부터 20항까지 합이 30이야. 이때 첫째 항부터 30항까지 합 S30은 얼마냐 묻는 거야. 그지? 그러면 S10이니까 공식 써봐. 1-R분의 첫째 항이 뭔지 모르죠. 1- 공비의 몇 승? 10승. 요게 10이란 얘기죠. 두 번째는 S20이 30이라며. 그러면 1-R분의 첫째 항 1-R의 몇 승? 20승이 30인 거지. 이걸 통해서 난 뭘 구하고 싶은데? S30을 구하고 싶죠. 1-R분의 첫째 항 1-R의 몇 승? 30승 값이 궁금하다고. 자, 위에 두 개 연립하면 이거 나오지. 왜냐면 미지수 AR 두 개고 식도 두 개니까 연립해서 풀 수 있는데 지수를 갖고 있는 식이니까 연립해서 푸는 게 쉬운 일이 아니야. 그치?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일단 인수분해부터 하는 거야. 보세요. 20제곱은 10제곱의 제곱으로 볼 수 있겠죠. 그러면 1의 제곱 빼기 r의 10제곱의 제곱이니까 제곱 빼기 제곱 무슨 공식? 합차 공식으로 인수분해 되겠네. 자, 그럼 20을 인수분해합니다. 1 빼기 r의 10승, 1 더하기 r의 10승 이렇게 합차 공식으로 쪼갤 수 있겠지. 그게 얼마라고요? 30. 자, 이렇게 인수분해 놓고 하니까 뭐가 보여? 요만큼이 보이잖아. 어디 있어? 얘랑 똑같잖아 지금. 그래 안 그래? 그죠? 그럼 여기 얼마가 된다는 얘기지 지금? 10이네. 10 곱하기 1 플러스 R의 10승이 얼마란 얘기? 30. 약분하면 결국 얼마란 얘기야? 1 플러스 R의 10승이 30이니까 R의 10승은 얼마? 3이니까 얼마다? R의 10승은 2라는 적을 수 있죠. 이렇게. 됐지? 그런 다음에 자, 뭐 할 건데? A도 찾아야지. 아니, 안 찾아도 돼. 보세요. 내가 구하려는 값이 이거잖아. 이거 역시도 인수분해 할 수 있죠. 뭐가? 보세요. R의 30승은 R의 10제곱의 세제곱이죠. 그러면 1의 세제곱 빼기 R의 10제곱의 세제곱이야. A 세제곱 빼기 B 세제곱 인수분해 하셔야겠죠. 공식 기억하니? 얘들아, A 세제곱 빼기 B 세제곱 어떻게 인수분하니? A 빼기 B로 시작하고 A제곱 플러스 AB, 그지? 1의 세제곱 빼기 R의 10승의 세제곱이잖아. 3승이. 맞아요? 그럼 어떻게 할 거야? A 놓고 A 인수분하면 1 빼기 R의 10승 맞지? A 빼기 B 1 빼기 R의 10승. 그 다음에 R하고 얼마야? 1의 제곱 더하기 A R의 10승 더하기 R의 10승의 제곱 이렇게 인수분해 되겠네. 자, 역시 이번에도 뭐가 나와? 이거 나오지? 이게 얼마라고? 10이라고. 됐음? 10 곱하기 자, 1 들어가고 R의 10승이 아까 얼마였어? 2가 나오죠? R의 20승은 10승을 제곱한 거죠? 2의 제곱이니까 얼마 되니? 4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얼마다? 70이 답이 되겠다. 자, 정확하게 A가 얼마인지 R이 얼마인지 구했어 안 구했어? 안 구했단 말이야. 인수분해 하니까 분명히 주어진 식 중에 하나가 계속 나타나잖아. 크기를 주어진 값으로 바꿔놓고 나면 어때? 해결이 되는 부분이죠. 계속 인수분해 하셔야 돼. 인수분해 되는 게 보이셔야 돼. 만들어진 식 자체가 지수를 갖고 있는 식이기 때문에 얘를 연립해서 푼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야. 그래서 인수분해를 통해서 공통 부분을 만들어내는 문제라고 보시면 돼.
자, 두 번째는 우리 등차수열 할 때 그 얘기했을 거야. 등차수열을 일정한 개수씩 쪼개서 그들의 합을 구하면 그 합도 여전히 뭐가 된다? 등차수열이 된다는 얘기를 했을 거야. 기억이 안 나면 할 수 없고. 응? 등차수열을 1항부터 5항까지 더하고 그 다음 5개, 6항부터 10항까지 더하고 그 다음 5개, 11항부터 15항까지 더하면 그 더한 결과도 여전히 뭐가 된다? 등차수열이 된다는 성질이 있었어. 등비수열도 마찬가지야. 등비수열도 있잖아. 1항부터 10항까지 10개 됐죠? 그럼 11항부터 20항까지 10개 됐죠? 31항, 21항부터 30항까지 10개 됐죠? 그 합들도 여전히 뭐가 된다? 등비수열이 된다는 성질이 있어. 그거 알면 되게 쉬워져. 보세요. A1부터 A10까지 합이 바로 S10이죠. S10이 얼마라 했어? 10이라고 그랬습니다. 됐음? 자, 그 다음 10개, 10개 됐잖아. 그 다음 10개 얼마야? A11부터 A20까지 더한 게 그 다음 10개죠. 얘 얼마 되겠어? 아니지? S20은 A1부터 여기까지 더한 게 30이란 얘기야. 근데 요만큼이 10이니까 나머지 얼마야? 20이 되겠지. 그 다음 10개는 얘잖아. 근데 우리는 이미 뭐인 줄 알았어? 얘가 등비수열이니까 얼마 곱해진 거야? 이거 곱해진 거 알고 있죠? 그럼 그 다음도 등비니까 뭐가 곱해지겠어? 이거 곱해지겠네? 얼마겠어? 40이 되겠죠. 그럼 S30은 1항부터 30항까지 합이니까 얘를 뭐야? 싸그리 더하면 되겠다. 얼마야? 70. 똑같이 나오는데 훨씬 편하더라. 훨씬. 그치? 자, 두 번째 성질을 이용하면 훨씬 편하게 풀 수 있어. 다만 그렇게 풀려면 여기 있는 문제의 조건들이 10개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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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간격 일정하게 줄 때만 쓸 수 있는 거잖아. 이것처럼 간격 일정하지 않을 때는 어떡한다? 이렇게 못 풀어. 공식까지 풀 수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이 방법도 연습을 해 두셔야 돼. 이걸로 해두실 때 시험에 만났을 때는 이걸로 풀고요. 그렇지 않을 때는 제가 좀 풀어야 된다고요. 인수분해 이용해서. 자, 한 번 더 볼게. 어디로 가볼 거냐면, 자, 102-1번.
공비가 실수인 등비수열의 예는 첫 장부터 3항까지 합이 S3이 얼마다? 2. 첫 장부터 6항까지 합 S6이 18. 일때 자, SN을 구하세요 되어 있습니다. 1항부터 1항까지 합. 자, SN 구하려면 어떻게 돼? 공비와 첫 장이 필요하겠죠? 응. 얘 누가 찾으라는 얘기야. 자, S3을 식으로 나타내볼게. 1-R분의 첫 장 1-R의 몇 승? 3승. 얘가 얼마? 이런 거야. 그 다음에 S6은요? 1-R분의 첫 장 1-R의 몇 승? 6승. 얘가 18이겠죠. 연립해서 풀어야 되는데 역시 마찬가지로 인수분해 돼, 안 돼? 되죠? 1-R분의 A. R의 6승은 세제곱의 제곱이잖아. 제곱 빼기 제곱이죠. 그러면 1 빼기 R의 세제곱 1 더하기 R의 세제곱으로 쓸 수 있겠죠. 됐지? 아까 똑같아. 그러면 이제 그만큼 나와, 안 나와? 나와죠, 이거랑 똑같은 게 얼마 이게? 2잖아. 2 갖고 나면 얼마? 9지? 그럼 1 더하기 R의 세제곱이 9야. R의 세제곱은 8이고요. R은 얼마다? 여기서 8 되는 거는 2밖에 없죠. 자, R2를 아무데나 집어넣으면 A로 나오겠네. 여기다 집어넣을까? R2를 집어넣으면 1 빼기 2분의 A 1 빼기 2의 세제곱이 2야. 이거 얼마? 8. 1 빼기 8 마이너스 7 A 마이너스 1분의 7A가 2야. A는 얼마다? 7분의 2로 나와요. 됐지? A와 R이 다 구했으니까 일반항 만들 수 있다, 없다? 아, 일반항 구하는 게 아니지. SN 구하라 그랬죠. SN은 등비수 합공식에 따라서 1 마이너스 공비, 공비가 1보다 크니까 어때? 공비 마이너스 1분의 첫장 공비의 n승 빼기 1로 쓸 수 있겠다. 이거 어차피 1이니까 결국은 7분의 2 곱하기 2의 n승 빼기 1. 괜찮아? 방법 똑같지? 똑같아? 주어진 식을, 주어진 값들을 식으로 표현하면 인수분해를 통해서 어때? 둘의 공통분모를 만들어낼 수 있고, 그럼 그걸 통해서 우리가 공비라든지 첫장도 구해낼 수 있겠다. 그 다음 대표형 3번 수열의 합과 일반항 사이의 관계입니다.
자, 우리 등차수열하면서 뭔가 하나 배웠지 않았어? SN이 주어졌을 때 일반항 AN을 찾는 거. 중요한 내용 뭐였나? SN을 통해서 일반항 AN을 찾는 거. 어떻게 찾았어? 첫 번째, A1은 S1이랑 똑같으니까 SN에다 1 집어넣으면 나온다. 그게 첫 장에 나오겠죠. 맞지? A1이 곧 S1이니까. 두 번째는 둘째 항부터 AN 어떻게 하더라? SN에서 SN-를 빼서 구하더라. 둘째 항부터는. 왜? 1항부터 n항까지 합해서 1항부터 n-1항까지 합 빼면은 당연히 n번째 항만 남겠죠. 요 과정을 통해서 AN을 구해내는데 단 두 번째 만들어진 이 식은 n에다 2부터 들어갈 수 있는 거야. 둘째 항부터 구할 수 있다고요. 첫째 항은 이렇게 구하셔야 돼. 근데 이렇게 구한 식에다가 혹시나 싶어서 1을 집어넣어 봤더니 얘랑 똑같으면 얘를 첫째 항부터 쓰면 되고요. 여기 값이랑 여기 1 집어넣은 값이랑 다르게 나오면 얘가 첫 장에 맞는 거겠죠? 그래서 그걸 따로 쓰셔야겠다. 이렇게. 자, 이때 이 방법은 등차수열만 적용되는 게 아니고 등차든 등비든 세상에 있는 모든 수열에 다 쓸 수 있는 거라고 했어. 그럼 보세요. SN 나와있죠? 첫째 항부터 등비수열 이뤄야 돼. 그럼 자, SN이 2의 n 플러스 1승 더하기 k로 나와 있다고요. 일반항 구하는 문제잖아. A1 어떻게 할 건데? A1 S1이야. 생각해라. 1 집어넣으면 2의 제곱 4 더하기 k가 되겠네. 됐죠? 이게 첫 장이야. 그 다음에 둘째 항부터 일반항 AN 어떻게 구하더라? SN에서 SN-를 빼더라. 둘째 항부터는. 됐니? SN 얼만데? 2의 n 플러스 1승 더하기 k야. 빼기 SN-1은 n자리를 n-로 바꾼다는 얘기야. 2의 n승 플러스 k가 되겠죠. 그럼 k, k 빠지니까 없어지고 2의 n 플러스 1승 빼기 2의 n승이 될 거고요. 자, 2의 n승 묶을 수 있어? 2의 n승 묶어내면 2의 1승 남고 1 남죠. 2 빼기 1이니까 1이니까 결국 뭐가 되니? 2의 n승이 되겠다. 자, 이렇게 구한 니는 둘째 항부터의 일반항이라고요. 무슨 수열이니? 지수 n이니까 뭐야? 공비가 2 등비 수열이죠? 됐어? 근데 문제는 뭐라 했어? 얘가 첫 장부터 등비수열 되라고 했어. 자, 첫 장은 지금 따로 구해놨어. 얘는 확실하게 둘째 항부터는 이 일반항이니까 등비수열 맞아. 그럼 첫 장부터 등비수열 되려면 첫 장도 이 등비수열 안으로 들어오면 되겠죠. 즉 여기서 1 집어넣어서 구한 첫 장이랑 얘랑 어때? 똑같아지면 첫 장부터 이 등비수열 따르겠죠. 이 등비수열에 n자리 1 집어넣으면 얼마야? 2의 1승이 되는 거고, 그게 첫 장 4 더하기 k를 가지고 구한 것과 어때? 같아지면 첫 장도 등비수열의 한 부분으로 들어오겠네. K는 얼마다?
됐니? 주어진 등비수열이 첫 장부터 등비수열 된다. 따로 구한 첫 장이 이 등비수열의 일반항에 집어넣은 거랑 똑같이 나오면 된다라는 얘기야. 그럼 첫 장부터 이건 따로 쓸 거 없이 바로 이 일반항 쓰면 되니까. 됐죠? 자, 이렇게 해서 등비수열을 마무리하고요. 왜? 뒤에 선생님 76번 개념이 있잖아. 원리합계란 개념. 등비수열의 활용 문제인데, 집중해라 임마. 등비수열 활용 문제인데, 자, 원리합계는 수능에서는 안 나와. 안 나오는데 내신에서는 나올 수도 있다. 왜? 교과서 같은데 뒤에 뭐 사고력 문제에 실려있는 부분도 있으니까. 그러니까 해두긴 해둬야 되는데 지금 당장 할 건 아니고 나중에 시험 대비할 때 그때 하자. 지금 해봐야 까먹고 어려운 내용이니까. 원리 합계 약간 뭐야? 어려운 느낌 나지 않아?
분리법 분리법 그거 아니야?
어, 맞아. 아는 척 하지 마. 됐지? 자, 건너뛸 테니까. 자, 일단 이렇게 해서 등비수열을 마무리하고요. 이제 좀 했다가 시그마 부분 들어가도록 할게. 자, 여기까지 260까지 밑에 있는 유제 다 풀면 쉬고, 쉬고 나면 다시 시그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? 바로 풀어.